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국물 자작자작한 갈치조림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갈치는 머리하고 꼬리 부분 떼고 두 마리입니다. 양념하고 부재료 소개할게요. 진간장, 마늘, 고추장, 고춧가루, 맛술, 애호박하고 양파, 당근, 청양고추, 홍고추, 대파 있으면 되겠습니다. 양파 한 개 준비해 주시는데 반 개는 냄비 밑에 깔아줄 거고 반 개, 반 개는 위에 고명으로 올릴 겁니다. 양파 반 개 썰은 걸 냄비 아래 깔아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갈치를 넣어주세요. 애호박 삼분의 이 개 동그랗게 썰어주세요. 썰은 애호박을 한쪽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감자도 한 개 썰어줍니다. 썰은 감자 넣어줄게요. 이렇게 대파 어슷썰기 하나 해주세요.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송송송송 썰어줍니다. 손질한 야채 준비해 주시고 양념 준비할게요. 갈치 위에 맛술을 조금 이렇게 뿌려주세요. 비린맛을 좀 완화해 줍니다. 양념 만들 건데 고추장 한 스푼 준비해 주시고요. 진간장 두 스푼입니다. 마늘 한 스푼 준비해 주세요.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줍니다. 물을 좀 붓고 양념을 개어주세요. 개은 양념을 위에다가 뿌려줄게요. 삼분의 일만 이렇게 뿌려주세요. 양념을 좀 남겨줍니다. 위에 양파 아까 저기 썰어가지고 좀 남겨둔 거 위에 뿌려주세요. 대파 썰은 것도 얹어줍니다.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은 것도 위에 얹어주세요. 남은 양념에 국간장 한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 갈치에 간이 심심하게 약간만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물을 부어줍니다. 물 한 이백 밀리리터 부어주세요. 위에 남은 양념을 다 부어줄게요. 그리고 위에 고춧가루 한 스푼만 살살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자작자작 국물이 자작자작 하도록 졸여줄게요. 국물이 자작자작하게 졸여주세요. 오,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올라옵니다. 생갈치가 돼가지고. 자, 부산아지매표 국물 자작자작한 갈치조림이었습니다. 감자하고 애호박만 익으면 끄시면 됩니다. 지금 갈치가 맛있을 철이니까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